일 번에 보시면은요. 학과가 정보통신과인 학생들의 평점에 대한 평균을 계산하라 그랬어요. 평균은 소수점이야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하여 둘째 자리까지 표시하라. 이렇게 문제가 아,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둘째 자리까지 표시해라 이렇게 나오면 되는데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해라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자릿수를 잘 보시라는 거예요. 표시에도 이렇게 보여줬죠. 조건은 만들고 daverage round 함수. 네. 자, 조건 우리 어저께 배웠던 데이터베이스 함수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요. 조건을 먼저 만듭니다. 자, 학과가 정보통신과죠. 그러면 학과 컨트롤 키 눌러서 정보통신과 합니다. 컨트롤 C. 자, 여기 조건 만들으라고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엔터나 엔터 쳐도 붙여넣기예요. 엔터를 쳐도 되고 컨트롤 V를 넣어서 이렇게 복사를 해옵니다. 그 다음에 수식 입력줄에 클릭합니다. 는 자, 요것도 앞에 어, 이제 함수를 써줄 때요. 써준 순서가 아니라 이렇게 막 써놔요. 그럼 내가 순서 배합 조합해서 쓰는 거예요. 자, daverage가 앞에 있고 라운드가 뒤에 있죠. 그럼 이런 질문 많이 하세요. 선생님, 여기 제시해 준 대로 순서대로 써야 돼요? 아니에요. 이건 순서대로 이렇게 써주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막 써주는 거예요. 그럼 그걸 내가 알아서 쓰는 거예요. 자, daverage round 함수 사용. 그런데 라운드 함수가 어디 와야 돼요? 앞에 와야 되는 거죠. 그건 내가 조합해서 쓰는 겁니다. 알아서. 자, 라운드 하고 daverage가 됩니다. daverage. 자, dsum하고 똑같죠. 순서는 전체 범위. 그쵸? 쉼표. 그 다음에 지금 뭘 계산합니까? 평점을 계산하죠. 네, 평점 클릭하고 쉼표. 그 다음에 여기 조건 범위 이겁니다. 학과에서 정보통신. 자, 가로 닫고 쉼표. 자릿수 몇 자리예요? 두 자리까지 나타내라 그랬어요. 그죠? 둘째 자리까지 표현해라. 소수 두 자리는 자릿수 어떻게 넣어야 되죠? 그냥 이예요. 그냥 이. 네. 백 단위가 동그라미 두 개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고요. 그냥 소수는 그냥 이예요. 엔터. 삼 나왔잖아요. 똑같은 거. 이렇게, 그죠? dsum이나 똑같습니다.
자, 요거 이해되셨죠? 이번에는요. 상자 가로 열고 나머지 이렇게 돼요. 이게 뭐냐면 문제를 봤더니 과일별 총 개수를 그랬어요. 과일별 총 개수가 있잖아요. 상자당 개수로 나눠서 이거를 이거로 나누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나누기를 생각해 볼까요? 이거를 이 숫자로 나누면 삼백이십구 나누기 이십오 하면 처음에 뭐가 나와요? 몫이 나오죠. 몫. 그리고 딱 떨어지는지 안 떨어지는지 나머지가 나오죠. 그래서 여기 책에 보면 총 개수를 상자당 개수로 나누어서 상자 가로 열기 몫수와 나머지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몫도 구하고 나머지도 구하라. 몫도 구하고 나머지도 구하라. 자, 상자 몫수와 나머지 표시 방법. 상자 몫수가 십이고 나머지가 사면 십 가로 사 이렇게 표현하라는 거예요. 쓰는 함수는 int 함수와 mod 함수를 쓰고 연결 연산자를 쓰라 했어요. 복잡하죠? 네, 복잡합니다. 자, 여기서 함수를 하나 짚어볼게요. 자, int 함수가 뭐라 했어요, 어저께? int 함수. 소수를 떼는 함수죠? 소수, 소수 떼는 함수 대표적인 게 뭐, 뭐가 있다 그랬어요? trans 함수와 int 함수. 필기시험에 그런 거 잘 나온다 그랬잖아요. 라운드 숫자 써놓고, int 숫자 써놓고, 뭐, 그 다음에 trans 숫자 써놓고, 에이비에스 숫자 써놓고, 이거 값, 이게, 이게 이거, 이거 중에서 값이 다른 하나는 뭐 이런 문제 잘 나온다 그랬잖아요. 자, int 함수는요. 여기다가 그냥 아, 오 점 구 이렇게 썼어요. 그러면 는 하고 int를 쓰게 되면 답이 뭐가 나와요? 오가 나오는 거예요. 이게 int 함수예요. 소수 나오면 소수 버리는 거. 그쵸? 소수 표현 안 하는 게 int 함수예요. 그런데 다만 만약에 이게 마이너스 오 점 구다. 그럼 답이 뭐가 나온다 그랬어요? 는 하고 int 하게 되면 답이 뭐가 나와요? 마이너스 육으로 나와요. 왜? 크기가 작은 정수로 바꾼다 그랬죠? 그거예요. 이게 int 함수예요. 그 다음에 mod 함수는 뭐라 그랬어요? 나머지 값 계산하는 거. 자, mod 쓰는 순서는 어떻게 된다 그랬죠? 는하고 이렇게 mod 함수 쓰고요. 나누어 지는 수, 콤마 나누는 수. 그죠? 나누어지는 수, 콤마 나누는 수예요. 그래놓고 엔터를 딱 치게 되면 이거는 몫이 나온 게 아니라 나머지가 나온 거예요. 나머지. 나머지 값 계산하는 게 모드 함수예요. 나누어지는 수, 콤마 나누는 수. 이 함수의 뜻을 알아야 이거를 풀 거 아니에요. int 함수랑 모드 함수 쓰라고 했는데. 자, int 함수와 모드 함수가 이겁니다. 자, 그럼 여기다 이제 풀어볼게요. 일단 상자라는 게, 이거 상자라는 의미는 여기다 뭘 하라는 거예요? 몫을 계산하라는 거죠. 몫. 음. 자, 수식 입력줄에 클릭합니다. 는. 일단 몫을 계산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나누기. 이거 하면 되겠죠? 음, 엔터. 이게 몫이에요. 자, 밑으로 이렇게 더블 클릭해 보면 이게 자릿수를 이렇게 늘려보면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이건 딱 안 떨어진 거예요. 그쵸? 그런데 여기서는 이거 필요 없다 그랬어. 그냥 몫만 하라 그랬어. 몫. 그러니까 나머지는 지금 신경 안 쓰는 거예요. 그냥 나눴기 때문에 여기서 나타나는 건 몫만 나오는 거예요. 몫. 그런데 이렇게 소수가 나오면 소수를 나오지 말라게, 마, 저기 말라, 나오지 말게 할 거니까 앞에다 뭘 써요? int를 쓰는 거예요. int. 그쵸? int하고 어, 가로 닫고 엔터 하게 되면, 자, 이거 자릿수 이렇게 이제 더블 클릭했을 때 자릿수 늘려보면, 자, 어때요? 뒤에 영영영 다 정리돼 버렸죠? 그쵸? int 함수로 한 겁니다. 네, 그래서 int로 일단 몫이 나왔어요. int로 몫이 나왔어. 그러면 이제 또 나머지를 계산해야 되잖아요. 나머지를 계산할 건데 여기다가 그냥 나머지 계산하면 안 되겠죠. 오류가 나죠. 그래서 연결 연산자를 쓸 겁니다. 이 연결 연산자는 뭐예요? 뒤에 거 붙이는 기능. 연결 연산자. 그 다음에 가로 열고 나머지 계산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가로를 열어야 되잖아. 가로. 없는 가로. 그러면 쌍따옴표 가로 열고 쌍따옴표 이렇게 넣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이 연결 연산자는 붙이는 기능이에요. 우리 뒤에다가 원, 이런, 뭐, 개 이런 거 많이 붙였잖아요. 여태까지. 그죠? 네. 그럼 여기다가 붙여야 되는데 뭘 붙일 거냐면 가로 없는 가로 만들어야 되니까 쌍따옴표 가로를 열고, 근데 이거는 문자는 무조건 수식에서 문자는 무조건 쌍따옴표죠.
쌍따옴표는 한쪽에만 붙는 게 아니라 양쪽으로 붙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엔터 한번 쳐보세요. 지금 현재 여기까지 나온 거, 가로 만든 거예요. 여기다가. 가로 없는 가로 만들었죠? 네. 자, 여기다가 이제 계속 연결해 나갑니다. 이 가로에다가 또 이제 나머지 값 계산해야 돼. 가로 사 했으니까 사 나머지 해야 되잖아요. 그럼 또 연결 연산자 쓰는 거예요. 이렇게. 연결 연산자라는 것은 그냥 갖다 붙이는 거, 이렇게 풀칠하고 붙이고 풀칠하고 붙이는 것처럼 어, 내가 여기다 써야 되는데 또 뭘 붙이고 싶다. 그럼 또 풀칠하고 붙이고 또 연결 연산자 쓰고 또 쓰고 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날짜를 아직 안 배우셨는데요. 날짜 함수에서 몇 년, 현재 재직 기간이 몇 년 며칠입니다. 그러면 몇 년 며칠입니다. 이런 거 연산자 쓰고 몇 년 또 해서 함수 쓰고 며칠입니다. 또 붙이고 계속 연결 연산자라는 것은 내가 붙이고 싶은 문구 있으면 전부 갖다 붙이는 거예요. 자, 연산자하고 이제 여기서 무슨 함수가 들어갈 거냐면 나머지 계산하는 함수가 뭐라 그랬어요? 엠오디 함수라 그랬죠? 엠오디 함수 들어갑니다. 이렇게 하고 엠오디 함수 어떻게 쓴다 그랬어요? 나누어지는 수, 컴마 나누는 수 하면 몫이 아닌 나머지를 계산한 거예요. 자, 가로 닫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서 가로 닫은 건 함수 닫은 거예요. 함수 가로. 함수 가로가 닫혀야 함수 할 일이 끝나는 거잖아요. 자, 엔터 쳐보세요. 자, 어디까지 나왔어요? 이렇게 나오죠. 사만. 여기서, 여기서 우리가 가로 닫았다는 것은 이 엠오디 함수의 함수의 가로를 닫은 거지. 우리 아까 사하고 가로 또 만들어야 되잖아. 이렇게. 그죠? 그럼 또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다가. 여기다 또 어떻게 해야 돼요? 뒤에다 또 뭘 붙여야 되니까 연결 연산자 또 씁니다. 하고 쌍따옴표 가로 닫고 쌍따옴표 이렇게 됩니다. 엔터 치면 자, 보세요. 나오죠? 네, 이 앞에 거는 몫이 나온 거고 이건 나머지가 나온 건데 가로를 우리가 연결 연산자로 만들었어요. 자, 여기 수식을 보시면 이게 조금 여러분들이 어 갑자기 이런 문제가, 그러니까 컴활이 좀 점점 가면 갈수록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함수가 이렇게 예제 문제가 해가 바뀌면 이제 어 이렇게 책, 책이 출간이 되잖아요. 그러면 어, 어, 뭐 어려운 함수가 막 이 앞에 예제 막 나오고 그래요. 자, 근데 이해만 하시면 돼요. 자, 보세요. 이 앞에 이거는 뭐냐면 이 앞에 이거는 그냥 몫을 계산한 거예요. 몫. 그래서 아까 몫이 아까 얼마 나왔죠? 저 잊어버렸어요. 아까 여기 몫이 얼마 나왔죠? 십삼이 나왔어요. 그렇죠? 네, 그러면 이게 몫을 계산해서 이게 이제 십삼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나머지는 생각 안 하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어, 뭐 나누기 뭐 하면 그래서 몫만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소수가 나오는 거를 이제 없애기 위해서 앞에다 int 함수 쓴 거예요. int 함수가 소수 떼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까지가 몫이에요. 몫. 몫 나왔고, 그 다음에 몫 옆에 가로 열고 사 이렇게 표현하라고 했는데 이 없는 가로는 우리가 만들어줘야 되잖아. 이거. 이거는 만들어준 거잖아요. 그래서 연산자로 쌍따옴표 가로 열고 해서 이렇게 만들어준 거예요. 붙여놓은 거예요. 없는 가로 만든 거예요. 그래 놓고 MOD 함수가 나누어지는 수, 콤마 나누는 수. 여기 하면 이게 나머지가 되죠. 나머지. 이게 나머지죠. 그쵸? 나머지. 이렇게 나머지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이거 없는 가로 또 만들어야 되잖아. 연산자에서 닫는 거. 네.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됩니다. 이거를 여러분들 어, 그냥 어, 나 잘 모르겠어. 예, 그러실 수 있어요. 복잡해 이러실 수 있어요. 예. 요거는 이제 여러분 아무튼 여기서 원하는 건 int 함수는 절사함수, MOD 함수는 나머지 값 이용해서 이런 문제가 나온다는 거. 어, 그냥 어 MOD 함수 나머지래. 그러면 뭐 어, 나머지 구해라 이렇게 문제가 안 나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나와요. 몫하고 나머지를 같이 한다거나 어떻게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이거 나중에 연습 시간 드리면서 또 질문 받겠습니다. 일단 넘어갈게요. 자, 여기 보겠습니다. 출장비 합계. 출장비 합계인데요. 삼 번 해보겠습니다. 자, 교통비, 숙박비 합계를 구하여 출장비 합계 영역에 표시해라 그랬습니다. 출장비 합계는 손의 자리에서 내려서 만 단위까지 표시해라 그랬습니다. 자, 이거는 그냥 뭐예요? 출장비, 교통비 합계 더하래요. 이거 두 개 더하래. 더해가지고 어, 내림해서 만 단위까지만 표시하래요. 이건 간단한 문제죠. 자, 수식 입력줄에 클릭하고, 자, 내림하는 함수는 뭘까요? round down입니다. 자, round down이 있는데 round down하고 똑같은 내림의 결과값을 뽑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자릿수 지정하면서 똑같이 할 수 있는 거. trans 함수. 제가 이거 자꾸 trans int를 자꾸 말씀드리는 이유는 시험에 뭐 실기에서 나오면 그냥 앞에 써주기만 하면 되는데 이게 필기 시험에 잘 나오는 편이에요. 결과값 계산해서 뭐 이런 거. 그래서 그 뜻을 자꾸 아시라고. 자, int 함수는 그냥 소수 떼버리는 거죠. 자릿수 지정 못해요. 자, trans 함수는 소수를 떼는 거예요. 자릿수 지정 안 하면 일의 자리까지 나오는데 자릿수 지정하면 또 내가 원하는 자리까지 구할 수 있어요. 그런데 라운드, 지, 라운드 종류 함수는 자릿수 지정을 꼭 해야 돼요. 세 가지 차이점 아셔야 돼요. int는 그냥 소수 자체를 떼는 거예요. trans는 자 볼까요?
자, trans 함수로 이 숫자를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는하고 trans 함수 썼어요. 음. 어떤 셀을 선택하고 엔터 치면 일의 자리까지 나오니까 이대로 나오죠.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어. 어, 나 trans 해가지고 여기 뒤에다가 쉼표하고 자릿수를 넣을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이렇게 할까? 이게 좀, 아, 사. 이렇게 넣을게요. 엔터. 그럼 답이 뭐가 나와요? 여기는 그냥 만 단위니까 오, 오를 해야 되겠네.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Trans 함수가 이거예요. 그러니까 trans 함수는요, 그냥 쓰면 int랑 이렇게 소수 떼는 함수가 그냥 일의 자리까지 나오지만 자릿수를 지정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릿수를 지정했을 때는 round down하고 결과값이 똑같아지는 거예요. Round down 버리는 거잖아. Trans도 반올림 이게 아닌 버리는데 그냥 하, 그 trans만 쓰면 일의 자리까지 기본으로 나와. 자릿수 안 쓰면. 근데 자릿수 쓰면 내가 원하는 대로 버려서 결과값 뽑을 수 있는 거예요. 버려서 이게 십만 원이 됐잖아요. Int는 자릿수 지정할 수 없어요. 그냥 소수 떼는 거예요. 정수로. 작은 정수로 바꾸는 거예요. 자, 여기서는 이제 어 그래서 시험에 trans가 나올 수도 있고 round down이 나올 수도 있어요. Trans 나오면 trans 쓰면 되고 round down 나오면 round down 쓰면 돼요. 자, 여기서는 round down입니다. 음. 버리는 거니까. 네. 그 다음에 sum. 그냥 간단한 sum이네요. 이렇게 드래그 괄호 닫고 쉼표. 자, 자릿수 몇 자리까지 하라 그랬어요? 만 단위까지 할 거니까 만이면 동그라미 네 개니까 쉼표 어떻게 써야 돼요? 마이너스 사 이렇게 씁니다. 그죠? 이렇게 돼요. 그래서 더블 클릭. 이거 문제는 시험에 안 나올 겁니다. 실기. 너무 쉬워서. Sum 자체는 시험이 잘 안 나와요. 이런 문제. 자, 그 다음에 점수 차이입니다. 어, 점수 차이 봤더니 지금 절대값으로 점수 차이, 그러니까 일 차하고 이 차, 일 차에 일 차 점수에서 이 차 점수를 빼가지고 점수 차이를 알 건데 여기에 이제 무슨 절대값으로 점수 차이를 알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무슨 함수 쓸 거냐면 에이비에스 함수를 쓸 거예요. 자, 에이비에스 함수가 뭐라 그랬어요? 절대. 마이너스도 플러스로 바꿔주는 거. 자, 우리가 그냥 여기서 이렇게 는 해가지고 이렇게 빼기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우리 보통 이렇게 계산하잖아요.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빼잖아요. 엔터. 이렇게 해서 딱 답이 나왔으면 어 이건 앞에 거가 크네, 이건 뒤에 거가 크네 알 수 있잖아요. 그쵸? 네, 왜? 플러스가 나오면 앞, 앞에 이거 일 차 마이너스 이 차 했으니까 플러스가 나오면 얘가 큰 거고 마이너스가 나오면 뒤에가 큰 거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알 필요가 없고 그냥 차이만 알고 싶은 거예요. 아, 일 차하고 이 차 차이가 얼마나 나느냐. 뭐 일 차가 크냐 이 차가 큰 게 아니냐가 아니라 어, 일 차하고 이 차 차이가 그냥 얼마냐. 네. 그러면 앞에다 뭘 쓴다 그랬어요? 에이비에스만 쓰면 돼요. 에이비에스 절대값. 아이고. 그죠? A, 에이비에스 함수. 이렇게. 이거 지우겠습니다. 그래서 좀 이상하게 마우스가 자꾸 튕깁니다. 네. 이거예요. 에이비에스를 쓰고 이렇게 엔터를 치게 되면 이게 절대값으로 나오기 때문에 자, 밑으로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나와요. 전부 플러스로 나와요. 차이값만 알려주는 거예요. 앞에가 큰지 뒤에가 큰지 몰라. 그냥 어, 일 차하고 이 차 차이가 여기는 이가 나고 여기는 이십칠인데 왜 이렇게 많이 날까? 막 이렇게 하면서 이제 상황 보는 거예요. 이게 에이비에스 함수입니다. 그러니까 에이비에스 함수, int 함수, trans 함수, 라운드 종류의 함수는 자릿수에 관련된 거예요. 물론 에이비에스는 절대값이지만 앞에 오는 거예요. 라운드 함수는 반드시 자릿수가 필요하고 trans 함수는 필요하면 필요하고 필요 안 할 수도 있고, 그죠? int 함수는 자릿수 필요합니다. 그런 함수의 정리가 돼야 이 필기 문제에 이제 그런 게 나오면 맞추실 수가 있어요. 함수 어렵죠? 함수 요거 컴활 이 급 함수 이게 만만하게 보시면 안 돼요. 그런데 또 여러 번 하다 보면 이 함수가 나와져 있는 게 있어요. 그 정해진 함수들이 대부분 나와요. 처음에만 어렵지만 나오는 함수들이 이렇게 거의 정해져 있어서 필기만 합격하시면 실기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게 이제 모의고사 들어가면 계속 반복이 돼서 나올 거니까 처음이라서 어려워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그럼 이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오십일 분이니까 십 분 쉬겠습니다. 자, 여덟 시 일 분에 다시 들어오셔서 요거 질문하면서 네, 제가.